If you're thinking about leaving, let me know. If you're thinking that you don't wanna hurt me, God, I'm getting bored. 'Cause I can find another, so don't hold me back. You're not allowed to spend my time, 'cause that is what you came here for. Oh, yeah. This is what we gonna do. You never come clean and you never come through. Take your shit and don't come back. Looking so surprised, thought you could do me like that.
자, 오늘은 드디어 로마에 도착을 했지. 아, 로마 하면 뭐겠어? 어? 무조건 콜로세움 아니겠어. 내가 너무나 또 가보고 싶어 했던 콜로세움으로 지금 가는 중이고, 아, 기대되네. 그리고 로마는 또 피렌체와 또 다른 매력을 좀 지니고 있는 듯한 느낌? 피렌체보다는 로마가 확실히 좀 복잡하네.
여기는 약간 분위기가 묘한데 시간이 멈춘 듯한 도시라는 표현을 사람들이 많이 써.
피렌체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어둡다고 해야 되나? 로마도 그렇고 날씨가 좀 뜨겁네. 아, 난 또 날씨가 선선할 줄 알고 위에 약간 뭐 또 멋스럽게 입는다고 막 수트 이런 거 챙겼는데 수트 입지도 못하고, 아 진짜 그냥 반팔에 반바지가 짱이야. 자, 원래 로마에 와서는 이렇게 city tour 버스가 있는데, 아, 우리는 고마워. City tour 버스가 있는데 우리는 좀 이 로마를 좀 걷고 싶어서 지금 걸어서 콜로세움으로 향하는 중이라는 거. 와, 저기 멀리 보이는 게 바로 콜로세움.
와, 날씨가 너무 덥다. 맥주 한잔 땡긴다, 그치? 오. 콜로세움으로 들어가는 줄인데 1시간은 걸릴 것 같아. 힘들어? 자, 1시간을 기다려서 겨우 티켓을 샀습니다. 어우, 힘들다. 이 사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 쟤 또 어디 갔어? 오케이. Wow. 자, 이제 드디어 콜로세움으로 들어왔네. 자, 이제 들어가기 전에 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 Wow. 자, 콜로세움에 들어왔는데, 역시 그 예전에 고전 영화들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막 싸우고 막 피 튀기고 막 서로 칼로 찌르고 죽이고 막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막 왕도 흥분하고 막 흡족해하는 막 그런 느낌 뭔지 알지? 와, 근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멋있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
Will be called the missing
자, 이제 3층이라고 해야 되나? 3층으로 올라왔네. Wow.
여기가 이쪽이 그 왕이 보던 쪽인가 봐.
Wow.
돌인데 어떻게 불렀지?
유럽 여행이 왜 힘들다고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이제 유적지를 계속해서 관광해야 되다 보니까 계속 걸어야 되고 계속 언덕을 올라야 되고, 그런데도 괜찮아. 좋아, 진짜.
와. 와. 아, 시원해. 와. 야, 이 체력이 좋아야겠네. 이 유럽 여행 하려면은. 근데 너무 좋고 일출 보는 것도 되게 좋고 한 번쯤 와보고 싶었던 곳이어서 좋은데 나는 힘들어? <laughs> 힘내.
Nella casa di che stava il pontefice Massimo.
짜잔, 드디어 그토록 오고 싶어 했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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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트레비 분수에 왔지롱. Wow.
Never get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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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get enough.
Slow a little down is what you said. I'ma get it all up in my head. White t-shirt, blue jeans. I can never get enough of you. Bright sneakers on, getting ready for a flashback. Time keeps moving on, looking at you feeling like I could never, like I could never get enough of you. And I could never get enough of
저 밑에 광장에 있는 사람들을 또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네. 와, 멋있다. 멋있다 정말.
Slow a little down is what I'ma get it all up in my
자, 오늘의 로마 마지막 관광지인 바로 포폴로 광장에 이제 도착을 했고, 로마도 엄청난 매력을 지니고 있는 그런 도시였다는 거. 중간에 하고 있어?
어.
아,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이제 마무리는 이 카메라로 해야겠네. 로마도 역시 너무나 매력적인 도시고 너무 재밌게 봤고, 중간중간 태양 때문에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제 걸으면서 또 커피숍에서 또 쉬엄쉬엄 이렇게 휴식을 취하면서 이제 오니까 어느덧 이제 날이 저무는 그런 때가 되었네. 여튼 오늘은 이만 영상을 줄이도록 하겠고, 내일은 세리에 A 직관! 그러니까 너무나 기대하던 바로 세리에 A 축구를 보는 날이니까 너무나 기대되는 날이고, 내일 또 재밌는 브이로그로 찾아올 테니까 여러분들 긍정적인 마음으로 답변 남겨주길. 오케이, 안녕!
Never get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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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get enough.